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일 분이면 여러분들의 골프가 쉬워집니다. 런닝 어프로치를 하실 때 체중은 왼쪽에 두시고 손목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어프로치 하셔야 되는데, 자, 많은 분들이 자, 헤드를 그냥 이렇게 떠올리, 떠올리시는 분도 계시고 또 반대로도 이렇게 빠르게 손목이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세요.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, 간단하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손의 움직임을 잘 보시면은 자, 오른손이 그대로 낮게 굴려, 굴려가겠죠. 근데 헤드가 이렇게 떠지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자, 올려치시게 되고, 또 반대로 자, 헤드가 빨리 돌아가시는 분들은 자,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공이 가게 될 거예요. 자, 오른손의 각도를 그대로 낮게 유지하면서 그래서 이런 연습을 한번 해보실게요. 제가 응용해서 한번 런닝 어프로치를 해볼게요. 자, 공은 오른쪽에 두시고 체중은 왼쪽에. 자, 손목을 낮고 낮게.